Focus, I can't even control it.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 baby. Get me high, touching me like lightning, yeah. keeping it exciting. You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my mind. You're from another planet. I've never felt like this, I don't know how. 아, 저는 성남 일동에서 왔는데요. 여기 자연마당에 이렇게 가까운데 매일 바쁘게 사느라고 이쪽을 지금 몇번 와보질 못했거든요. 근데 계절이 변하는 걸볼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선생님은? 아, 저 깜짝 놀랐어요. 저는 서구가 음. 원당동에 한 10년 정도 살았고요, 경서동으로 이사 온 지가 1년 좀 넘어 2년 가까이 돼가나봐요. 근데 지금 여기가 경서동 바로 옆에 연희공원이거든요. 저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제가 처음에 딱 연희공원에 딱 들어섰을 때, 이건 완전 시크릿 가든이다. 어, 그 정도의 어. 느낌을 저는 받았거든요. 그래서 가까운데 이런 데가 있다는 거 정말 몰랐고요. 네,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와 보면 아마 깜짝 놀랄 것 같아요. 아, 네, 네. 맞아요. 네. 우리 자꾸 외곽으로 서울 쪽으로 나가고 음, 어, 네. 여기 서구보다도 다른 지역을 더 동경을 하는데 음. 어, 우리 여기 서구 안에서도 이렇게 누릴 음. 수 있는 곳이 음. 많다는 거를 음. 그 주민들한테 많이 알려줬으면 음. 좋겠어요. 음. 정보를 너무 모르고 있지 않았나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렇게 잘해놓고서는 홍보가 좀안 되지 않았을까라는 네네. 생각도 들어요. 너무 안타까운 생각이 들어요. 네. 많이 홍보가 돼서. 가까운 데서 주민들이 같이 어울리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시아드 경기장은 참 넓은 곳에 있어요. 근데 교통이 좀 불편하지 않고 뭔가 사람들의 시선을 끌수 있는 그런 중요한 시설물이 하나 들어와야지 그 시설물로 인해서 그옆 파생되는 여러 가지 장사나 뭐 그런 문화 공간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넓은 곳에 전시장이나 아니면은 공연 같은 거할수 있는 공간이 있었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해요. 가끔 월드컵이나 이럴 징에는 정말 많이 잘 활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때만 활용하기엔 시설이 너무 아깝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